소소한다육 갈무리입니다. 오늘은 고온다습한 여름철에 기승을 부리는 다육식물 무름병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육식물의 암이라고 불리는 무름병은 흔히 연부병이라고도 하는데 이는 일본식 명칭으로 무름병이 맞습니다. 식물의 잎과 줄기, 뿌리가 물러져 무름병이라고 불리는 이 병은 세균성 병원균 중에서도 식물의 가장 치명적인 병입니다. 무름병은 다육식물에 큰 피해를 주는 대표적인 세균 병해로 중요한 방제대상 병해입니다. 무름병 세균은 곰팡이나 바이러스와는 유전적 특성이 다르며 다육이를 침해하는 전파 방법이 서로 다릅니다. 본 내용은 농업과학기술원 지영진 박사님의 글을 참조하였습니다. 첫 번째, 무름병균의 특성. 무름병균은 아주 작은 하나의 세포로 몸통에는 편모라는 꼬리가 여러 개 붙어있어 물속을 헤엄치며 전파합니다. 또한 이분법으로 번식하는 세균이기 때문에 산소가 없어도 계속적으로 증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세균과 달리 식물 세포벽 성분 분해 효소를 분비하기 때문에 세포를 물컹하게 썩히는 연화균입니다. 무름병균의 생장온도는 육에서 삼십팔 도씨 정도이며 최적의 활동 온도는 삼십 도씨 내외입니다. 두 번째, 무름병의 증상. 무름병은 다육식물뿐만 아니라 채소, 과일, 화훼 등에도 발생하며 마늘, 감자, 양파 등에는 저장 상태에서도 생긴다고 합니다. 병 발생 초기에는 식물이 생기를 잃고 물에 데친 것 같은 암녹색의 반점이 나타납니다. 또한 온도와 수분 등의 적절한 환경이 주어지면 병원균이 이십 분 만에 두 배씩 증가하여 하루 이틀 사이에 다육이를 썩게 합니다. 병이 진전되면 잎의 위쪽과 줄기 부분으로 썩는 부위가 점점 커지면서 말라 죽는데 잎은 미이라처럼 됩니다. 잎이 누렇게 되면서 아래쪽 줄기 부분이 검게 썩는 줄기썩은 병을 무름병으로 혼동하기도 하는데 줄기썩은 병은 곰팡이에 의한 병해로 무름병과는 다릅니다. 세 번째, 무름병 발생 환경. 무름병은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발생하는 병해로 사월 하순부터 구월 사이에 발생하는데 칠, 팔월 중에 가장 많이 발병합니다. 무름병균은 충분한 수분이 있어야 번식과 침입을 하며 건조한 상태에서는 활동이 매우 약합니다.
무름병균은 물주기를 할 때 물방울과 함께 튀어서 주변 식물에 전파되기 때문에 물주기를 할 때 지면으로부터 흙물이 튀어 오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무름병균은 토양 전염성 세균으로 토양으로부터 오염되기도 합니다. 물론 세균 단독으로 토양이나 공기 중에 살아남는 기간은 매우 짧지만 병든 식물체 조직 내에서는 오랫동안 생존합니다. 네 번째, 무름병 발생 요인. 모든 식물병의 발생을 결정하는 세 가지 요인은 병원균과 식물체, 그리고 재배 환경입니다. 이 세 가지 요인이 상호 복합적으로 작용할 때 병은 크게 발생하지만 이들 중 한 가지라도 작용하지 않으면 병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무름병 방제의 기본은 이들 세 가지 요인이 병 발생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무름병균은 토양 서식균이므로 토양으로부터 유입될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따라서 화분 속 흙을 깨끗이 씻는 것은 물론 화분에 심기 전에 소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름병균은 주로 상처를 통해 침입하며 다른 병원균에 감염된 병든 조직에도 이 차적으로 침입합니다. 무름병은 식물이 자라는 환경과 식물체 건강 상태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결정되므로 재배 환경을 조절하여 저항성을 높여주어야 합니다. 다육이 저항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질소비료 사용을 금하고 액상칼슘 등을 뿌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무름병의 환경요인은 온도, 습도, 햇빛, 통풍, 배양토 등의 원인이 다양하지만 습도가 가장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는 병원균은 증식할 수 없고 다육이에 침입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여름철에는 물을 주더라도 물기가 빨리 마르도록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무름병 방제와 치료. 만약 무름병이 발생한 화분이 있으면 즉시 격리시켜 다른 화분으로 병원균이 옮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병 증상이 외부로 나타난 다육은 즉시 화분에서 분리하여 심한 것은 불에 태워버리고 약한 것은 무름병 방제 농약을 이천 배로 희석하여 삼십에서 육십 분 정도 담가둔 후 분갈이 해주면 됩니다. 무름병이 일단 발생하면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방이 최선이며 병이 발생된 이후에는 더 이상 병이 번지지 않도록 방제해야 합니다. 농약 방제 시 한 가지 종류만 계속 사용하면 병원균이 저항성을 보이기 때문에 종류가 다른 농약을 번갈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름병 방제 농약은 시중에서 쉽게 구입 가능하며 농약 살포 방법은 잎의 앞면과 뒷면, 그리고 화분 흙이 흠뻑 젖을 수 있도록 충분히 살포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다육식물 무름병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